안녕하세요, 로이카브입니다. 네, 오늘은 트레이닝 하기 위해서 나왔고요. 어, 저번 주에 제가 구입한 das 가지고 처음으로 실제 저희 팀 정규전 때 airsoft 게임을 뛰어봤는데요. 어, 정말 재밌게 게임했습니다. 오랜만에. 음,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전동건들이 반동이 없는 어, 일반 이렇게 좀 게임용 전동건들만 가지고 있었고, 그 다음에 어, 케이더블유에이 씨엠포라는 제가 또 반동이 있는 음, 전동건을 썼었는데 게임 때는 자주 안 썼어요. 근데 어, 확실히 das 이 GDR 십오 가지고 게임을 하니까 어, 반동 때문에 사격하기가 훨씬 힘들고요. 그 다음에 음, 이 한 탄창에 노멀 탄창이라서 어, 육십 발짜리 탄창인데 실제로 장탄수는 오십여 발 정도밖에 어, 장탄을 안하고 게임을 하기 때문에 어, 탄이 언제 떨어질지 모르는 이런 쫄깃함, 그 다음에 음, 어, 탄창을 교환하는 이런 맛도 좀 있었고요. 어, 확실히 이제, 어, 장탄수가 적으니까 이 분무장인 핸드건의 사용 빈도도 훨씬 많아졌습니다. 그래서, 어, 그동안 이제 트레이닝 했던 거를 조금 더 이 다스에 맞게, 어, 트레이닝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잠깐 연습하기 위해서 나왔고요. 어, 트레이닝에 앞서서 음, 이제 뭐 다스를 기존에 쓰시던 분들은 어, 반동 때문에 여러 발을 단발로 쏴서 맞추기에는 힘드니까 뭐 초탄에 기다렸다가 뭐 초탄에 쏴서 맞춰야 된다 뭐 이런 분들도 있고, 어, 실제 이제 좀 필드가 넓은 지역이면 이렇게 조금 대기를 했다가 저기 지나가면 뭐 쏴서 맞출 수 있는데, 저희는 이 필드가 씨큐비 스타일의 필드라서 어, 적들의 움직임이 엄청 빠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대기 타고 한 발에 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요. 그래서, 어, 오늘 트레이닝은 어, 연속해서 이렇게 정확하게 쏘는 어, 반동 컨트롤을 좀 잘해서 연속하게 쏘는 그런 연습이랑 어, 탄창 교환하는 연습, 조금 더 빠르게 교환하는 연습, 그 다음에 어, 핸드건으로의 트랜지션, 어, 이렇게 빨리빨리 전환해서 쏘는 그런 연습을 간단하게 해볼 거고요. 음, 앞으로 이제 das 가지고 어, 정규전을 거의 다 뛸 것 같아요. 그래서 별일이 없으면, 그래서 오늘 좀 트레이닝을, 오늘 같은 트레이닝을 좀 자주 해서 어, 일반 전동건 쏘듯이 킬수도 뭐 일반 전동건처럼 좀 네, 높아지고요. 어, 그렇게 한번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비비탄은 gbls 퍼펙트탄을 쓰고 있는데 어, 저번 주에 써본 결과로는 한두 발 정도 이렇게 튀는 탄이 있긴 한데 어, 집탄은 괜찮았는데요. 어, 많이들 추천해주시는 지엔지 바이오탄을 지금 일단 써보려고 한 통만 주문을 해놨는데 아직 택배가 안 왔어요. 그래서 어, 요 그 비비탄 비교 영상은 요 다음 리뷰 때 제가 한번 어, 비교해서 어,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트레이닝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.
네, 방금까지 트레이닝 해봤고요. 왜 이렇게 덥죠? 어, 아침 저녁으로는 좀 쌀쌀한데 낮에는 덥네요. 음, 점점 적응이 돼가고 있습니다. 어, 확실히 일반 전동건보다는 연속해서 쏠 때 아무래도 반동이 좀 세다 보니까 어, 조준하기는 힘든데요. 이것도 트레이닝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. 어, 저번 주 처음 받아서 지금 사격할 때보다는 어, 훨씬 좀 괜찮아졌고요. 연습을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오늘 연습할 때도 역시나 뭐 탄이 깨지거나 한 고장은 없었고요. 음, 괜찮네요. 이 안에 볼트 캐리어 사용 후에 볼트 캐리어 이렇게 비비탄 가루가 있으면 조금 이렇게 청소를 좀 해주시고 어, greasing만 잘 해주신다고 하면, 이 볼트 캐리어 관리만 잘 하신다고 하면 뭐 문제없이 계속 쓸 수 있다고 해요. 그래서 그 이런 완성도나 고장 같은 거는 굳이 생각하지 마시고, 혹시나 뭐 고장이 나면 본사로 보내면 되니까요. 어, 너무 고장이 많이 난다, 속썩인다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어, 지금 제 리뷰 보고 저희 팀원들도 지금 어, 한 세네 분 정도 <laughs> 결정을 구매하셨습니다. 어, 정말 좋아요. 괜찮아요. 어, 이제 이것도 스타일인데 나는 only 편하게 그냥 뭐 장비 걱정 없이 편하게 게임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봤을 때 다스보다는 일반 전동건이 훨씬 맞습니다. 근데 어, 게임도 좀 오래 하셨고 어, 일반 전동건으로만 쓰기가 좀 지루하다 싶으신 분들은 뭐 가격이 좀 비싸지만 das 한정식 구매하셔서 어, 게임 뛰셔보시면 또 색다른 맛이 있어요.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어, 정말 실감나고 탄창 교환하는 맛도 있고, 반동 때문에 훨씬 쏘기가 힘들기 때문에 더 집중해서 쏴야 되고 뭐 요런 또 훈련 효과들이 있으니까요. 음, 제가 어제 사랑니를 발치를 해서 어, 피가 아직도 나네요. 그래서 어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말을 너무 많이 못 하겠습니다. 지금 피가 계속 나서. 아, 오늘도 트레이닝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요. 어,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, 음, 이제 날씨가 시원해졌어요. 정말 에어소프트 계절 왔는데 어, 여건 되실 때마다 이렇게 연습 겸 운동도 좀 많이 하시고 몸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